요! 상시벽을 합니다. 센서스튜디오입니다. 곧 2025년 6월 3일 어쩌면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꿀 중요한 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대통령 선거인데요. 오늘은 대통령 후보로 나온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와 함께 같이 보도록 하죠. 바로 보시죠. 그 전에 구독 버튼 누르면 원하시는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우선 제일 화두인 경제 분야를 먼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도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친기업 성장 정책을 위주로 할 것 같은데요. 기업하기 좋은 나라라는 슬로건 같은 걸 만들어서 스타트업을 장려하고 기업들이 빠른 성장할 수 있도록 정책을 짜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어서 법인세를 인하하는 방법을 쓴다거나 기존의 규제를 완화하는 방식을 쓰면서 기업들이 충분히 성장할 수 있게 하겠죠. 무엇보다도 중소기업과 스타트업 지원도 강화하면서 청년 창업을 위한 펀드 조성 같은 정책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기업들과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다만 재벌 중심의 양극화가 심할 가능성도 있어서 조심히 정책을 실행하려고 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친기업 정책만 펼치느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노동운동가 출신이고요. 노동부 장관 시절 때도 굉장히 친노동자 성향의 정책을 많이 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5인 이하 사업장에도 근로기준법을 적용하려는 행동을 보인다거나 외국인 노동자 차별 임금에 반대한다거나 또 아니면 지역별 차등 임금제를 반대한다는 등 노동계가 원하는 안건들을 수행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러한 모습이 대통령이 되어도 나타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노동자 환경이 꽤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노동약자에 대한 보호법을 만들어서 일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규제 완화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의 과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를 들어서 그린벨트를 해제한다거나 서울의 지역고도 제한 완화 등의 정책을 펼치면서 부동산 정책에 대한 완화 정책도 일부 시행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 보니 부동산 시장이 과열될 가능성도 있고 이 과정에서 야당과의 충돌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어요. 복지의 경우에는 보편적 복지보다는 선별적 복지 정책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보편적 복지의 경우에는 모든 사람에게 전부 다 복지 혜택을 제공해주는 거고요. 선별적 복지는 복지가 정말로 필요한 사람에게만 집중적으로 복지 혜택을 제공해주는 겁니다. 아마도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선별적 복지를 통해서 저소득층이거나 장애인, 노인 등 특정 계층에게 집중적으로 복지 혜택을 제공하며 예산 효율성을 높이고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집중적으로 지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교 정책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한미동맹을 최우선적으로 강조하며 정책을 실시할 겁니다. 친미 외교를 강화할 가능성이 높죠. 물론 미국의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인지라 미국의 주한미군 방위비 협상이라든가 관세 등으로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미국의 이러한 요구를 적절하게 수용하면서 얻어내는 것은 또 얻어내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나 트럼프 행정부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려는 것은 최우선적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다만 캐나다와 호주의 사례를 보면 너무 트럼프 대통령에게 굴종적으로 대하면 그만큼 지지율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대북 강경책과 중국 견제를 위한 협력을 확대할 가능성이 큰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맨날 주한미군을 철수한다고 이야기하지만 한국이 중국 코앞에 있기 때문에 진짜로 주한미군을 철수하지는 못할 겁니다. 또 한국을 활용해서 중국을 견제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김문수 정부는 이걸 활용할 것 같은데요. 트럼프 행정부와 돈독하게 지내되 미국의 전략무기를 한국에 배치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일본과의 관계는 실용협력을 중시해서 한일 군사협력 확대를 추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김문수 후보가 전당대회에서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후에 일본 기자가 독도에 관한 내용을 질문했는데요.
이때 김문수 후보가 강경하게 독도는 양보할 수 없는 한국의 영토이고 일본은 과거사에 대해 제대로 반성해야 한다고 말해서 일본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기존의 한일협력 외교정책의 기조를 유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시금 과거사 문제를 불러와서 일본과 마찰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본격적으로 갈등이 시작될 겁니다. 아마도 김문수 후보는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더욱 강경한 정책을 펼칠 것 같은데요. 미국의 신임을 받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이렇다 보니 중국은 한국에 추가 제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통일 분야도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통일 정책은 김문수 정부의 핵심 이슈 중 하나일 겁니다. 강경한 대북 정책을 내세울 가능성이 큰데요. 북한의 도발에 단호히 대응하려고 할 겁니다. 예를 들어 북한이 미사일 도발을 하면 즉각적인 군사적 대응과 국제 제재 강화를 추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북한 주민의 인권과 민주화를 위한 정책을 펼칠 수도 있는데요. 탈북자 지원을 더 확대할 수도 있고요. 탈북자 단체에 대해 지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남북관계가 경색됨에 따라서 남북 경제협력은 꿈도 못 꿀 거고요. 북한의 군사적 도발도 예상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북한 인권 문제를 공개적으로 거론하고 대북 지원을 아예 막아버릴 수도 있죠. 대화 재개 조건을 핵포기와 인권 개선으로 걸 가능성도 큰데요. 김문수 정부는 대북 정보전 확대와 심리전 재개 등을 진행하면서 북한을 압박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종 전략무기를 더 개발하면서 북한을 압박하기 위한 조치도 충분히 진행될 것 같아요. 환경 정책을 보는 것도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아요. 일단 앞서 말했듯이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강조하면서 환경 규제를 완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탄소 배출 규제를 느슨하게 한다거나 대규모 개발 사업의 환경 영향 평가를 간소화할 가능성이 있죠. 이러면 제조업에는 호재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환경단체 반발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김문수 정부는 재생에너지 확대는 소극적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친환경 재생에너지를 개발한다기보다는 원자력 발전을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원자력 발전 중심의 정책을 펼치면서 예산을 더 늘릴 것 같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원전 수출을 하려고 노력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에 반대로 태양광, 풍력 발전 프로젝트의 예산은 줄일 것 같습니다. 다만 유럽 국가들처럼 친환경 에너지를 우선시하는 나라들에 있어서 압박을 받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국방에 대한 이야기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김문수 정부의 지속적인 친미 외교에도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을 팽하려는 움직임을 보인다면 김문수 정부 때 본격적으로 핵무장 논의가 공론화될 겁니다. 정말 핵무장을 하는 게 아니더라도 핵무장 직전까지 기술이나 시설을 준비하는 등의 모습을 취하려고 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한국은 안보적으로 너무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무엇보다도 김문수 정부 때는 국방비를 증액하고 첨단 무기 도입을 서두르려고 할 건데요. 강력한 무기들을 많이 구비하면서 국방력을 강화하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장군 진급의 경우에는 육사 출신의 장군들로 진급하려는 경향을 주로 보일 것 같아요. 다만 국방 예산의 증가는 재정 부담을 키울 수도 있어서요. 이에 대한 반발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교육 분야에 대해서도 좀 깊이 짚어봐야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기존의 학교 교육 개혁보다는 청년 인재 양성과 직업교육 강화에 훨씬 더 무게를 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당장 김문수 후보는 AI와 첨단 기술 인재 20만 명 양성을 공식 목표로 제시했는데요. 이를 위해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확대는 물론이고 기업과 연계한 현장 실습 과정을 대폭 늘리겠다는 구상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도 김문수 정부가 들어선다면 대학이나 고등학교의 교육구조 자체를 뒤흔드는 방식의 개혁보다는 산업 현장과 직결된 실용교육에 집중하는 방향으로 정책이 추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대기업 신입 공채 부활을 장려하고 청년 창업 지원을 확대하는 식으로 청년층에게 취업과 창업의 두 갈래 길을 동시에 열어주는 정책을 펼치지 않을까 싶어요. 정치 쪽을 많이 보고 싶은데요. 일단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국정 운영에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을 겁니다. 우선 민주당계 정당의 의석수가 184석이고요. 진보정당은 5석, 보수정당은 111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나서 그 다음 정부도 국민의힘에서 대통령을 배출했기 때문에요. 야당에서는 김문수 정부에 대한 견제를 많이 진행할 겁니다. 물론 야당의 견제는 자연스러운 정치 과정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루어지겠습니다만 이전 정부 때와 비교하면 상당히 많은 견제가 이루어질 거예요. 당장 국회 의석도 많이 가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사건건 야당의 견제를 감내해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하려고 해도 제대로 추진이 안 될 것 같아요. 김문수 정부는 권력기관 개혁을 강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예를 들어 공수처 폐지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검찰에 힘을 실어주는 모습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공수사권을 국정원에 환원하는 모습도 보일 것 같습니다. 12.3 비상계엄 연루자를 조사를 할 수 있어 보이는데요. 수사를 하긴 하겠다만 구속까지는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당연하게도 이러한 행동은 야권에서 큰 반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다 보니 정부가 들어서고 난 뒤 초입부터 야당과 많이 싸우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또한 김문수 정부도 여타 다른 정부와 마찬가지로 사회 갈등을 최대한 해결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예를 들어 연금개혁 등의 문제로 인하여 세대 갈등이 촉발될 수도 있고요. 남녀 갈등이 그 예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미 한국은 국론이 두 개로 분열된 사회인지라 이러한 갈등 양상은 꽤 오랜 기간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김문수 정부는 사회 통합을 하려고 모든 힘을 쏟아부으려고 할 것 같은데요. 이 과정에서 정치 갈등도 계속 이어질 거고요. 진통이 꽤 심하게 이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부가 들어와도 사회를 통합하려는 노력을 가할 것 같습니다. 또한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개헌을 강하게 추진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다른 후보가 대통령이 되어도 추진할 것 같은데요. 일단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한 지 10년도 안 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됐거든요. 그래서 현재 헌법은 수명이 다했다고 하는 게 여야 가리지 않고 지배적인 평가입니다. 그래서 개헌 논의가 본격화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대통령 4년 중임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한번 예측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댓글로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